네, 청구인 대리인 황영민 변호사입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우리 그 아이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2024년 12월 3일 비상계엄, 대한민국의 아이들은 이날을 어떻게 기억하고 피청구인의 행위를 무엇이라 배우고 자랄 것인지에 대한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45년 만에 비상계엄, 국회에 착륙한 군용 헬기와 의사당에 난입한 군인들, 현직 대통령 체포와 이를 막는 경호원들, 법원을 아수라장으로 만든 일군의 무리들, 그리고 바로 이 심판정에서 계엄은 경고성이고 계몽령이라는 피청구인의 태도, 피청구인이 일으킨 비상계엄과 내란 사태, 두 달이 넘는 기간 매일 벌어지는 혼란 속에서 지금 아이들은 무슨 일만 있으면 계엄을 선포한다라는 웃지 못할 장난을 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학교와 가정에서 계엄이 무엇인지, 대통령이 왜 그랬는지, 그리고 탄핵은 무엇이고 또 헌법과 민주주의는 또 무엇인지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고 있다고 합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두 달 동안 제 아이로부터 어떤 이유로 제가 늦게 들어오고 주말에도 함께 놀지 못하는지, 우리 일상에 발생한 이 사건이 무엇인지 질문을 받고 있습니다. 바야흐로 온 국민이 역사책에서나 봤던 계엄으로 인해 헌법을 공부해야 하고 대통령의 권한과 의무에 대해 우리 아이들에게 어떻게 답해 주어야 할지 고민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곤혹스러운 것은 비단 계엄이나 탄핵, 대통령의 헌법수호 의무와 같은 어려운 개념이나 헌법 조항을 어떻게 쉽게 설명할지가 아닙니다. 질문하는 아이들에게 대통령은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가 있을 때 공공의 안녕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계엄을 선포할 수 있어 라고 계엄 조건을 설명해 주더라도 다시 돌아오는 질문은 항상 똑같습니다. 그래서 왜 대통령은 계엄을 한 거야? 라는 질문입니다. 우리가 곤혹스러운 이유는 근본적으로 답해 줄 수 없는 바로 이 질문이 있기 때문입니다. 평화로웠던 12월 그날에 왜 비상계엄을 선포했는지, 군인들을 국회의사당에 보낸 이유가 무엇인지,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려고 한 까닭이 무엇인지 등에 대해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설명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탄핵 심판의 변론이 마무리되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전히 피청구인으로부터 왜 그랬는지라는 질문에 대한 합리적인 답변을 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피청구인에게 묻고 싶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을 벌이셨는지.
우리 아이들에게 뭐라고 설명해야 하는지 지금이라도 대통령다운 대답을 듣고 싶습니다. 대통령 배우자의 범죄에 대한 특검법 발의, 정부가 편성하지도 않은 예산을 삭감했다는 이유, 일부 공직자에 대한 탄핵 소추 등 피청구인이 주장하는 이른바 야당과 국회의 반국가적 행위들이 계엄을 선포할 국가 비상사태가 될 수 없다는 점은 명확합니다. 피청구인과 사전 공모한 국방부 장관을 제외하고 어떤 국무위원도, 이 재판정에서 증언한 국무총리도, 경제수석도, 안보실장도, 국정원장도 동의하지 못한 국가 비상사태는 피청구인의 몽상에 불과합니다. 억지로 이유를 생각해 보자면 야당과 국회의 견제로 피청구인이 원하는 정책을 마음껏 펼치지 못했다는 것이 유일한 이유로 보입니다. 하지만 국회는 대화와 타협의 대상이지 억압과 척결의 대상이 아닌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번 탄핵 심판 과정에서 피청구인 주변의 사람들이 피청구인에게 이 당연한 대화와 타협조차 설득한 적이 없고 그저 피청구인을 왕처럼 떠받들며 피청구인의 경로에 동조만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신을 왕으로 떠받드는 분위기 속에서 피청구인은 진짜 자기가 제왕이라고 착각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신을 제왕이라고 착각한 피청구인은 왕의 권한을 견제하려는 세력을 적으로 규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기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자신을 왕으로 대해주는데 도대체 왜 국회만 자신을 왕으로 인정해주지 않느냐며 분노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다 피청구인은 군대를 동원하여 진짜 제왕이 되고자 하였습니다. 이번 계엄은 국회에 대한 경고용이었다라는 피청구인의 변명을 믿어본다면 피청구인은 아마도 군사력을 과시하여 제왕의 권위를 떨쳐 보이려 했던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대통령은 왕이 아닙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대통령을 왕이라고 가르칠 수는 없습니다. 국민이 대통령을 왕으로 대우하는 순간, 대통령이 스스로 자신을 제왕이라고 착각하는 순간 대한민국은 더 이상 민주공화국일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 재판에서 대한민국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왕이 아니라는 당연한 사실을 다시 선언하고 그 사실을 민주공화국의 구성원으로 자라날 우리 아이들에게 알려주어야 합니다.
어린 시절 주변의 어른들은 1980년의 광주를 광주 사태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저는 빨갱이, 반정부 반란군이 도시를 점령하고 나라를 혼란에 빠뜨렸지만 리더십 있는 어떤 군인이 용감한 공수부대원들을 보내서 신속히 진압했다고 배웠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리고 고통의 시간을 보냈고 17년이나 지나서야 법원은 전두환을 내란 우두머리라고 확인하고 무기징역을 선고하였습니다. 저도 그 오랜 시간이 흐른 뒤에야 그날의 진실을 광주 사태가 아니라 5.18 민주화 운동이었다는 것을, 빨갱이 폭도가 아니라 신군부에 저항했던 시민들이었다는 것을, 나라가 혼란했던 것이 아니라 무도한 일부 군인들이 정권을 찬탈하고자 비상계엄을 선포했던 것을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다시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와서 생각해 봅니다. 대한민국의 아이들은 이번 비상계엄을 어떻게 기억하고 피청구인의 행위를 무엇이라 배우고 자라나야 할까요? 5.18 민주화 운동을 폭도가 일으킨 광주 사태라고 배웠다가 오랜 시간이 흐른 후에야 진실을 알게 됐던 저처럼 저의 아이와 그리고 대한민국 아이들을 키울 수는 없습니다. 피청구인이 말하는 경고성 계엄을 그럴 법하다고 생각하고 계엄령을 계몽령이라고 한없이 가볍게 생각하고 서부지법 폭동 사태를 미화하는 내용을 보고 듣고 자라는 제 아이, 우리나라의 아이들을 상상하기조차 어렵습니다. 이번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대한민국을 살아갈 우리 아이들의 배움과 사고를 결정지을 것입니다. 12월 3일 비상계엄을 실행한 피청구인의 행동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평가가 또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고 말하는 피청구인의 인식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평가가 오늘의 아이들이 배우고 자라날 역사의 진실을 그리고 내일의 대한민국이 어떠할지를 결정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